아, 제가 이제 살면서 투자 겸 두 가지를 좀 보고 싶었어요.
네. 네.
전화를 드렸거든요.
어느 지역 좀 보셨어요?
그래서 이제 장위동하고 상계동하고 또 이제 부천시 계안동 3대 재개발 지역하고요.
네. 네.
광명 한동 10단지랑 뉴타운 지역을 좀 봤거든요.
네.
그래서
네.
돈이 이제 얼마 많지가 않다 보니까 좀 찾기 어려운 것 같아서 한번 문을 두드려 봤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지금 실거주도 함께 하실 목적이신 거지요?
예, 예, 예.
네, 지역을 좀 여러 개를 보셨네요. 서울에서는 장위, 상계동, 그리고 부천에 하나, 또 광명에 하나 이렇게 보셨어요. 계획을 좀 하나하나 세워봐야 될 것 같아요. 자, 대표님과 말씀 나눠보실게요. 인사부터 나눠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네, 보니까 뭐 장이, 방이, 상계 여러 군데 다리도 굉장히 많이 아프시겠어요. 그죠?
맞아요. <laughs> 힘들었어요.
이게 서울의 한 개 구가 지방의 웬만한 시 이상의 크기이기 때문에 하나를 알아보는 게 굉장히 어렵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전체를 알아보는 것 자체는 더 어렵습니다.
아,
일단 제가 봤을 때는요, 너무 많은 지역을 물어봐서 그러는데 제가 차라리 한번 물어봐서 좀 적합한 데를 한번 맞춰봐 드리도록 할게요.
예. 예.
우리 그 시청자님이 직접 주거도 하신다고 하는데 뭐 우리 남편분의 직장 위치가 어떻게 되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아, 지금은 퇴직하셨고요.
은퇴하셨어요?
예, 예.
우리 시청자님도요?
예, 예, 예.
예, 그러면 혹시 집안 내 그 가족들 중에 직장 다니시는 분은 없으시고요?
뭐, 아직은 뭐 직장은 지금 안 다니고 있거든요, 아들이.
그러면 지금 현재 매월 나오는 소득은 있으세요?
뭐, 조금 있죠.
조금 얼마 있는지 얘기하세요. 그래, 내가 맞추죠. 월 소득이 평균 얼마 정도 돼요?
아, 한 200 정도.
200만 원.
예,
그리고 지금 현재 내 집 마련하려고 하는 지금 현재 자금, 내 집 마련 자금이 얼마 정도 되세요?
예, 예. 2억에서 3억 미만 정도 투자를 하고 있거든요.
2억에서 3억 미만?
예, 예.
예. 제가 보건대 지금 현재 상계동, 뭐 계양, 광명 보니까 아파트이거나 아마 재개발 쪽에 지금 현재 많이 보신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예. 지금 현재 장위, 방위, 상계, 계양 전부 다 2억에서 3억 이하로 맞추기가 좀 어려울 텐데요.
아, 그러시군요.
지금 현재 다른 부동산 보유하고 계신 거 계세요?
예.
어디에 갖고 계세요?
어, 서울에 하나, 성남에 하나 그렇게 갖고 있어요.
서울에 하나 또 어디에 하나요?
성남이요, 성남.
성남.
예, 예.
그럼 이 주택자시네?
예, 예.
아, 그러시면 요즘 같은 경우에 이제 집 뭐 많은 거보다 그냥 내가 사는 걸 만족을 해야 되는 게 맞을 것 같은데요.
예, 예. 예, 예.
우리 시청자님은 다세대 주택 살아보셨어요?
다세대는 안 살아봤어요.
아, 그러면 지금 사시는 데가 어디세요?
지금 이쪽에 지금 구파발이 있는 데거든요.
구파발.
예, 예.
지금 현재 전세 사세요?
예, 예.
그러면 지금 제가 봤을 때 그냥 거기 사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지금 현재 2억에서 3억으로 아까 뭐 장위, 그다음에 광명, 그다음에 상계, 그다음에 아까 방이 또 어디라고 하셨죠?
아, 투자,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계안 3지요, 재개발 지역이.
아, 계양.
네, 계안, 부천시 계안동.
아, 괴안동.
예, 예, 부천시요.
예.
계안동 3지 재개발 지역.
계안동 재개발지기면 투자하고 투자 및 주거를 하신다고 하셨으면 계안동은 빌라잖아요.
원수역 있는데. 그렇죠. 빌라죠, 거기는. 이제 사업 승인이 났어요.
빌라 되냐고 물어봤더니 안 된다면서 주거 안 살아봐서.
아, 그래서 이제 두 가지를 잡으려고 하니까요. 살기도 하고, 투자도 되고, 그래서
예. 지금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지금 뭐 쉬운 셋이요.
53이요.
예, 예.
아, 53세. 지금 현재 아직은 한참 투자를 해야 될 연세신데 지금 서울 거 어디 갖고 계세요?
예. 그렇죠.
서울 거 하나 정리하시죠. 서울하고 성남. 서울 어디, 어느 구에 갖고 계세요?
서울은 그 상일동에 가지고 있거든요.
예?
상일동이요.
어디요?
상일동. 강동구 상일동이요.
상일동.
예, 예.
거기 고덕 있는데 상일동.
예, 예.
여기로 이사 들어가시지요, 그냥. 이제 지금은 부동산 사봐야 앞으로 한 3, 4년 동안 규제 기간, 대출 규제, 부동산 규제, 또 많으면 종부세 부담되시잖아요.
예, 예. 예. 그런 면도 있죠.
예, 그냥 이렇게 하세요. 주거 및 투자 이렇게 하시려면 상일동도 앞으로 그쪽에 보면 SDS, 뭐 또 그 상일동 주변으로 업무시설 들어오고요. 특히 그 미사지구 있잖아요. 거기 업무지구 많이 들어오니까 여기에서 일단은 이사를 들어가세요.
예, 예. 예, 예.
여기 상일동은 지금 전세 놓고 계세요?
아니요, 재건축했어요. 내년 이제.
아, 내년 입주예요.
예, 예.
아, 그러시면은 제가 보기에는 이제 53세 정도 되면 새 집 한번 들어가야지. 계안동 뭐 이런 데 가가지고 낡은 집 살아서 추워가지고 살 수 있겠어요? 자녀분들도 이제 결혼도 좀 해야 되고. 지금 자녀분이 몇 살이세요?
32이요.
32 결혼하셨어요? 안 하셨어요?
아직 안 했어요. 싱글이에요.
만약에 말이죠.
예.
지금 아들이에요, 따님이에요?
아드님이거든요.
만약에 이제 며느리도 보실 때 됐잖아요.
그렇죠.
그 돈 좀 더 벌려고 가서 괴안동이니 뭐 광명 이런 데 가가지고 찌그러진 집 4, 5억짜리 사가지고 한 30년, 40년 된 거 막 무너질 집 같은 거 있죠.
예, 예.
곧 부술 집들이거든요, 이제.
예, 예.
거기서 살면은 아드님이 며느리 안 들어와요, 집으로.
아, 그렇군요.
그렇잖아요.
예, 예.
이젠 좀 53세면 남편은 보통 4살 더 많으니까 57세 정도 되셨을 거 아니에요. 그죠?
예, 예.
그동안 돈 버느라고 열심히 일했으니까 이제 좀 버젓한 집에 일단 들어가세요.
예.
상일동에. 그리고 들어가셔가지고 여기에서 대출을 받으세요.
예, 예.
대출을.
네.
그래 가지고 괴안동을 투자하든 아니면 뭐 광명을 투자하든 그렇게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대출을 받아가지고요?
네네.
예.
지금 우리 시청자님한테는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예.
투자하고 주거를 분리하세요. 이거 같이 하려고 하면 힘들어요. 몸만 춥고 지금 인생에 돈 벌고 하는 보람이 뭐냐면요. 내가 좀 편하게 살려고 하는 거예요.
예. 예.
내가 편하게 먼저 살고 나서 그 다음에 돈 버는 게 중요한 것도 있거든요.
예, 예.
물론 이제 젊었을 때는 좀 안 편하고 허리도 쫄라야 되고 50대 넘어가면 좀 편하게 살려고 그동안 열심히 살아왔잖아요.
예. 예, 예.
자, 제가 보기에는 상일동이 이제 재건축이 다 돼가지고 입주할 때가 됐으니까는요.
네.
있는 돈 다 모아가지고 상일동에 들어가서 입주하시고요.
예.
그 다음에 40% 정도 대출이 나오니까요.
예, 예.
그 돈을 가지고 괴안동이든 상계든 광명이든 장위든 뭐 장위동 괜찮아요.
예, 예.
장위동.
아, 장애인.
광명도 괜찮아요. 상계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노천 지역도 괜찮아요?
예, 그래서 여기 괴안도 아니에요. 잘 안 올라요.
아, 아, 괜찮은데요.
그러니까 요 두 개만 갖고도 머리가 아프거든요. 공부하려면.
예,
그래서 여기 이렇게 투자하시거나 저쪽 김포공항 있죠.
예, 예, 예.
김포공항 보면은 방화지구라고 해서 방화 뉴타운 들어봤어요?
예, 봤어요.
예, 요거 하나, 둘, 세 개에서 하시고요.
예,
돈이 조금 만약에 부족하면 저기 마천 거여 있죠.
예, 예,
마천 4구역, 뭐 2구역 이런 데 있거든요.
예,
거기도 한번 검토해 보시기 바래요. 지금부터는 여기 상일동 재건축 아파트 입주할 때까지는 뒤도 옆에도 찾아보지 마시고 새 집 먼저 들어가셔서 즐겁게 가족들하고 생활하시고 그 다음에 대출을 좀 활용하셔가지고 재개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예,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네, 행복하게 사세요.
예. 네, 고맙습니다.
아, 네.